오!
오, 느낌 잡았어.
쫙 빠졌다.
그쵸?
네.
와.
Good shot. 야, 좋아요. 오, 150. 거의 150.
와, 8번. 우와, 미쳤네. <laughs> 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오늘은 오승현 프로님의 팔로우 방법입니다. 오승현 프로님은 좀 이렇게 lagging이 좀 적은 거를 추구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팔로우 방법도 조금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조금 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8번 필드에서 한 130m를 보고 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배우고 8번 150m까지 보내게 됐습니다. 그 방법 공유 드릴게요. 그리고 간지나는 피니쉬 자세도 이제 후반부에 있으니까 잘 봐주시고 오늘 역시 골독이 레슨 풀어드려요 꼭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레슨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기서 테이크백 헤드 먼저 보내고, 자, 위로만 올라가요. 그렇죠. 자, 여기서 자, 그대로 떨어뜨려. 팔 실제로 양팔 다 펴도 돼요. 그렇죠. 하나, 둘, 좀 더 들고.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그때 지금도 골독님이 지금 상체가 많이 잡혀 있다 보니까 팔이 이렇게 안으로 잡혀 있으니까 뒤로 빠지는 거예요.
네.
이때 마당 쓰는 느낌으로 조금 더 저점 더 길게 잡고 여기서부터 낮게 낮게 쓸어 나간다고 생각해야 돼요. 조금 가파른 거죠.
상체는 계속 돌아가고.
맞아요. 상체는 계속 앞에 두고 돌아가되 여기다 한번 내려놔 보세요. 채를. 내려놔 보세요. 그렇죠. 그냥 놓고 스톱. 그렇죠. 여기서 왔죠. 지금 벌써 길이 어때요?
아, 네.
여기죠. 여기다 내려놓은 상태로 앞꿈치. 그렇죠. 여기서 자, 마당 쓰는 느낌으로 여기서 일어나요. 그러면 조금 더 위쪽 공간이 생기니까 펴질 수 있거든요.
네네.
근데 여기서 아까처럼 뒤에다 내려놓고, 그렇죠. 인사이드로 내려놓고 여기서 상체를 잡으니까 빠지는 거예요, 팔이.
이제 여기까지 다 알려주셨고, 이제 이 뒤에 팔로우 부분을, 그러니까 거기가 이제 좀 궁금한데, 치고, 예전에는 이제 치고, 그냥 접고, 뭐 이렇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네. 네. 그쵸. 접는, 예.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팔로우가 치고 쭉 이렇게 좀 뻗는 느낌으로 가는 건가요?
맞아요. 맞아요. 뻗어야죠.
아, 그럼 이때 채가 좀 계속 제 몸 앞에 있는다는 느낌인가요? 이게.
맞아요. 채가 몸 앞에 있는데 치고 나서는 손등이 여기서 다시 이렇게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측면을 봐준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려면 일어나야 되거든요.
치고,
일어나요. 일어나, 일어나. 그렇죠. 그러면서 우측 팔이 접어, 로테이션, 그냥 팔 접어야 돼요. 거기서.
팔 접는다는 게 왼쪽을, 아, 오른쪽 팔을, 아, 이게 이쪽으로 접는 건가요?
오른쪽 팔 접는 거죠. 네, 그렇죠. 접는 방향은 여기서 결대로 접으면 되는데 10시 방향으로 왔죠.
네네. 네.
10시로 그냥 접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아,
10시 방향으로 접기만 해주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미 헤드의 모양은 변화가 없는데 팔만 접어주면 돼요.
그, 음,
보통 여기서 끝난다고 보면 돼요, 스윙이.
음,
그 다음에 여기서는 더 이상 뭔가 돌아가려는 게 아니라 그냥 접어주면서 그냥 피니시만 잡으면 되고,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돼요.
음, 아,
그러니까 보통 아이언 칠 때 많이들 안 잡거든요.
음. 그리고 힌지를, 어쨌든 힌지가 손목에 힘이 빠져있으면은 이게 그대로 유지하고 가더라도 힘이 빠지면 붙잖아요.
네. 네. 네.
이게 걸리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이 힌지를 뭐 어디까지 유지를 해야 되냐라고 하는 질문도 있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렇게 디테일해요?
그러니까 이게 디테일한 걸까 궁금한 거 봐요.
이거 보면, 자, 보면 힌지가 여기서 들어가요.
네네.
여기서 들어가는데 이 힌지 각이 전 여기까지 유지가 돼야 돼요.
음, 네.
여기까지. 임팩 맞기 전까지 유지.
음,
임팩 맞기 전까지 유지하고 끝나고도 유지하는데요. 이렇게 끝까지 유지.
음, 아,
끝까지 유지. 힌지를 줬으면 힌지를 준 상태를 끝까지 유지하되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떨어뜨리는데 뒤에 맞는 이유는 명치가 공을 받기 때문이고, 공을 앞으로 나가면 그냥 저절로 맞게 이렇게 돼야 돼요.
음, 아, 음,
그냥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러면 저는 말해서 그냥 뭐 소주를 10병을 <laughs> 먹어도 맞추긴 맞출 것 같아요. 아니 그냥 이렇게 들어오면 몸이 아예 관절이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맞을 수밖에 없어요.
아, 거의 뚝딱이 하는 느낌으로 거의, 아, 음,
그냥. 예. 그래서 저렇게 왼쪽 출발하는 거는 제가 out-in이라 그런 거고, 여기서 스윙을 이어나가면 저게 그냥 페이드가 저절로 나는 거고 <clears throat> 이렇게 나는 거고.
음,
제가 8번으로 친다고 쳐보면 여기서 제가 세게 쳐볼게요.
네네. 아, 탄도가,
165? 한 이 정도까지는 치거든요. 그냥 무리 없이 세게 친다고 했을 때.
아, 내 채도 이렇게 8번으로,
근데 저렇게 멀리 가는, 지금 헤드 클럽 스피드 87마일이죠.
네네.
근데 시합 때 치듯이 쳐볼게요. 똑같이 87이나 85 정도 나올 건데 거리 차이가 한 10m 이상 나죠.
음,
이건 90마일이네요. 더 빨랐는데.
아,
왜 그런 거 같나요, 이게?
아, 이건 좀 약간 좀 뒤로 누운 것 같은 느낌?
저 무조건 공이 뜨면 좋아요.
네. 음, 음, 네네.
탄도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거 운동 에너지라고 하잖아요, 보통.
근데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 에너지를 앞으로 보내는 걸 먼저 해야 돼요.
음, 음,
앞쪽으로. 그러니까 뜨지 않고 멀리 가는 걸 먼저 해야 위로 띄울 수가 있는데, 보통은 8번은 최소 150은 가야 돼요.
음, 네.
그냥 아마추어들 포함.
음,
낮게 치고 했을 때 150은 가줘야 돼요.
아,
그래야 실질적으로 필드에서 볼 수 있는 거리가 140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 노멀로 쳤을 때 맥시멈 거리가 늘어야 된다는 얘기가, 이게 조금 더 잘 눌리고 조금 더 멀리 놓고 접근각이 조금 더 완만해진 채로 길어지면 멀리 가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럼 운동 에너지가 앞으로 쓰이게 돼요.
음,
이런 식으로 낮고 길게 들어와서
아,
뻗어주면 로우 샷 친다고 하죠, 보통.
네네네.
저렇게 낮고 길게 쭉 뻗어지는 거예요.
아,
그럼 이렇게 쳐도 154가 나오거든요.
음, 와,
근데 보통 시합 때나, 아니, 라운딩 나가서 이렇게 못 쳐요. 낮게 가면 다 굴러가요, 공이.
어, 저는 지금 이제 영상으로는 사실 안 보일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바로 눈앞에서 이제 이 앞에 임팩트 부분만 보는데 지금도 계속 이렇게 생각하니까 소름이 돋는데 <laughs> 엄청 낮게, 진짜 엄청 낮게 이렇게 계속 가는 느낌이거든요.
그쵸? 예, 예. 예, 예. 그렇죠. 저점으로 이렇게. 아마추어들은 이게 필요해요. 왜냐면 scooping 하시는 분들이 80% 이상이기 때문에 이 낮게 치는 걸 먼저 하려면 어떻게 들어와야 될까요?
음, 음, 아, 또, 음,
또 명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낮아지고 회전, 낮아지고 회전.
아, 맞아.
그렇죠.
음,
낮아지고 회전하고 회전 돌고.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돼야 거리가 늘어요. 근데 힘을 아까처럼 아무리 거리가 한 10m 이상 안 나갔죠? 헤드 스피드는 더 빨랐는데도 불구하고 아마추어 분들 자체가 운동 에너지를 위로만 쏟고 있는 거예요.
네네. 음,
이렇게.
음,
그러니 거리가 안 가죠. 여기서 자, 팔로우가 이렇게 가파르게 들어와서 낮고 위로 올라와 볼게요.
네.
세게 칠게요.
아, 완전 달라요.
네.
아,
저렇게 위로 쏟아봤자 거리가 안 가요.
음, 아, 아, 그래서 이번 댓글에, 아, 그래서 제가 이번 댓글에 보니까 제가 자꾸 이제 탄도를 낮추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 그래야 되라고 댓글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방향도 저렇게 좀 틀려지고. 헤드 스피드는 90마일 정도 나오는데. 네.
그래서 지금 말씀이 답이 된 것 같아요.
그쵸. 그죠. 그러니까 이게 딱 앞으로 보낼 줄 아는 사람이 위로 치는 거랑 위로만 보내는 사람이 계속 세게 치면 어떻게 되냐면 거리는 안 나간 채로 위로만 떠요.
음,
앞으로 보낼 줄 모르니까.
음, 그게 오히려 또 정확성도 안 좋아지고,
그렇죠. 오히려 그런 거죠. 시합한다고 쳐볼까요? 그럼 보통 그린이 빠르니까 하이 페이드를 쳐야 되니까, 자, 로우 포인트 낮게 잡고 이런 식으로 좀 날려 치는 거죠, 그냥.
네. 아, 아, 와. 아, 진짜, 와, 진짜 이게 보는 것만으로도 공부가 돼서,
그러면 딱 정확히 150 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위로 가서 그렇지 위로 안 갔으면 160, 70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똑같은 손의 동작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똑같은 샷을 하는데,
이 동작은 똑같대. 내가 조금 더 이렇게 위로 올려줄 거냐, 좀 더 옆으로 갈 거냐, 이 차이로 인해서 조금 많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게 1번이 되려면 일단 누르는 거 먼저 해야 돼요.
구질을 그렇게 만들어.
이 손등이, 그렇죠.
그 하드웨어를 만들어 놓는 거네요. 또.
얘를 먼저 만들어 놔야 그 이후에 할 것들이 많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다.
근데 지금 이걸 제가 이제 이제 연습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연습 대충 이 정도 하고 이 정도 하고 다른 걸 넘어가고 하는데 이거는 진짜 뭔가 1년 내내 이것만 하고 싶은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앞에서 보니까 와, 네.
네. 그죠. 그 저점이 낮아야 된다는 말이 이런 얘기예요. 옆에서 보기 카메라를 당길는지 모르겠는데 이 상태로 들어왔으면 이 상태로 낮고 길게 쭉 빠지면서 옆으로 빠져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저점이 낮으면 운동 에너지 자체가 어때요? 위로 올라갈 길이 없죠. 운동 에너지가 위로 올라간다는 건 뭐예요?
네네.
가파르게 들어와서 풀어요.
네.
풀고 위로 올라가요. 한시 방향으로. 이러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진짜 전에 이렇게 쳤던 것 같아.
그렇죠.
와.
그냥 아무리 빨리 휘둘러도 공이 뻗어가는 느낌이 전혀 없는 것. 그렇죠. 그래서 보통 저 아직 유튜브에 영상을 안 올렸는데 공이 이렇게 밑으로 쭉 뻗다가 위로 솟는 거 있죠.
네네. 네네네.
그 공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스핀이 잘 먹거든요. 그렇게 치면.
그걸 너무 하고 싶어요.
그걸 하고 싶으면 일단 옆으로 운동 에너지를 보내는 거 먼저 해야 돼요.
<laughs>
제가 느끼기에는 일단 왼팔이 이렇게 올라오면 안 돼요. 지금 골독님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온 상태로 in으로 던지니까 여기서 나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낮게 올려니까 in으로 빠지는데 팔이 이렇게 뒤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약간 좀 왼쪽으로 턴 한다는 느낌이죠.
그래서 머리랑 같이. 그렇죠.
왼쪽으로.
네. 자, 여기서 스톱. 팔만 일직선, 팔만 수평. 그렇죠. 팔 수평 맞죠?
네.
하나, 둘, 머리랑 같이 꼭. 그렇죠.
이 여기서 뭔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옆으로 주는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한번 쳐보세요. 왼쪽으로 말려도 상관없어요. 다시 리허설 한번 해볼게요. 자, 팔 수평. 그렇죠. 팔 수평. 그렇죠. 팔 수평. 그때 머리 밀어주죠. 이렇게.
네.
머리 밀어줘야 돼요. 왜냐면 우리 백스윙 때 이렇게 우측으로 오게끔 바꿨잖아요.
네네.
우측으로 왔으니까 왼쪽 밀어주면서. 그렇죠. 팔 수평. 그렇죠. 맞아요. 다시.
오케이, 오케이.
모자. <laughs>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laughs> 스윙이 중요하죠. <laughs>
팔 수평. 팔 수평. 팔 수평. 회전. 그렇죠. 팔 수평. 그렇죠. 그럼 조금 팔 이렇게 빠지면서 여기 딱 걸리지 않아요? 이렇게?
맞아요.
왼팔이? 테이크백 한 대로 다시 찾고 찾아요. 여기로. 그렇죠. 하나. 그때 골반이랑 같이 배랑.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그렇죠. 오, good. 저러면 일단 완전 툭 쳤는데 130 같죠?
오, 오, 저는 지금 왼쪽으로 완전 빠졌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공이, 근데 이게 엄청 몸에 부담이 없네요.
예. 네. 아까 그냥 그렇게 시긋 쳤을 때랑 이거랑 5m밖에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네네.
저기가 헤드 스피드는 배 이상 느린데.
근데 지금,
그러니까 이게 운동 에너지 차이예요. 지금 봐봐요. 위로 공 탄도 봐봐요. 앞으로 뻗어 나갔죠. 다 다운스윙 패스가 이쪽으로 던져서 그래요. 이쪽으로 던지면서 올라와서 이렇게 던져야 되는데 좀 더 위로 한 번 더. 자, 저 밀어요.
저 밀면서 백스윙하고 저기로 오고 이쪽으로 떨어지면 어때요? 왼팔 올라오죠.
네.
자, 여기서 여기랑 무릎이랑 골반이랑 배가 같이 돌면서 떨어뜨려. 하나, 그렇죠. 팔 수평으로, 둘, 수평으로, 그렇죠. 수평으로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회전하고 이렇게. 그렇죠. 오!
오, 느낌 잡았어.
쫙 빠졌다.
그쵸?
네.
아.
Good shot. 야, 좋아요.
아.
오, 150. 거의 150.
그럼 여기서 아까도 전에 질문을 했는데 지금 다시 질문 드리면 쳤잖아요.
네. 네.
접히잖아요. 근데 이게 접혔을 때 계속 이 팔이 치고 좀 모아있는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몸만 도는 건지, 아니면은 옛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피니쉬가 이렇게 잡혔거든요.
네. 네.
여기 이렇게 벌어지면서.
아, 그래요?
이건 아닌 거죠.
그렇긴 하죠. 근데 모아도, 근데 피니쉬는 생각보다 그 비중이 없거든요?
네. 아,
아예 그 약간 뭐랄까 폼 느낌?
네.
그냥
<laughs> 그럼 어떤 게 더 멋있는 폼인가요?
멋있는 폼으로 가려면 여기서 팔 쭉 이렇게 펴진 상태로 여기까지 오고, 여기서 오른팔만 접어주면 되는데 왼팔 쭉 펴고, 왼팔도 여기서 보시면 같이 접으니까 보통 이렇게 간지가 안 나는.
<laughs> 네. 네. 네네.
마당 쓸고 길게 뻗죠, 여기까지.
네, 네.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만 딱 접어주면 돼요.
그럼 계속 이게 끝까지 모아서 이렇게 가는 느낌은 아니네요. 이렇게 갔다가 살짝은 이렇게 좀 아.
맞아요. 그렇죠. 좀 풀어줘도 괜찮은데 왼팔까지 같이 구부리면 좀 폼이 안 날 것 같아요.
오늘 레슨 잘 보셨나요? 먼저 힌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 코킹과 힌지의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손목이 위로 올라가는 건 코킹, 이렇게 손등이 오른쪽으로 접히는 건 힌지라고 합니다. 가끔 프로님들도 혼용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오승현 프로님은 코킹을 전혀 강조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힌지는 계속 유지해서 쳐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럼 이 힌지는 어디에서 발생시키고 언제까지 유지를 해야 하느냐, 제가 이 부분을 디테일하게 여쭤보진 않았어요. 그런데 오승현 프로님은 우선 백스윙 올라갈 때 코킹과 힌지를 일부러 만들지는 않으십니다. 그럼 도대체 힌지는 어디에서 만들어지냐? 바로 이렇게 전환할 때, 백스윙 올라갔다가 전환할 때, 다운스윙 전환할 때 이게 힌지가 만들어집니다. 이거는 필연적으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손목에 힘이 빠져 있으면 자연스럽게 접혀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헤드 무게가 있으니까 이렇게 넘어가면서 손목이 이 힌지가 걸려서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힌지를 어디까지 유지하느냐? 바로 이렇게 팔로우 때까지도 힌지를 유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공에 맞을 때도 힌지를 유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힌지를 풀어야 공이 맞는 거 아닌가요? 전통적인 스윙에서는 힌지를 유지하다가 임팩트 직전에 이렇게 풀리면서 임팩트가 되죠. 이게 이제 손목을 터는 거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물론 이렇게도 칠 수 있지만 오승현 프로님의 스윙에선 그렇지는 않습니다.
힌지를 이렇게 유지한 상태로 헤드가 낮아져서 들어오고 몸에 턴이 되면서 헤드가 같이 들어오면서 공을 맞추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질문 100% 들어오죠. 드라이버도 똑같나요? 드라이버는 살짝은 다르다고 이제 프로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저도 궁금해서 오승현 프로님께 여쭤봤어요. 문자로 여쭤봐서 좀 스윙을 못 봐서 좀 아쉬운데, 내용인 즉슨 아이언은 좀 더 공이랑 가깝기 때문에 샤프트가 더 서 있겠죠. 이렇게. 그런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렇게 누워져 있고, 그리고 이제 백스윙이 올라가고 이 헤드 페이스면이 어드레스 그 포인트까지 계속 가져오려고 한다고 하면은 힌지가 유지되어 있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힌지가 유지되어 있으면은 조금 헤드가 열리게 됩니다. 이거는 조금 더 누워 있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각 자체도 완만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열려서 힌지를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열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로우 포인트를 지나고 여기에서 손목이 약간은 이렇게 풀어질 수밖에 없게 나오는 거예요. 만약 힌지를 안 풀고 치려면 더 이렇게 축을 더 유지한 채로 몸을 더 과감하게 돌려줘야겠죠. 이렇게 몸으로 헤드를 더 닫는 거죠. 근데 이 방법은 두 가지가 될 것 같아요. 힌지를 풀어주느냐, 아니면 몸으로 더 끌고 와가지고 몸을 더 축대로 이렇게 헤드를 닫으면서 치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 오승현 프로님도 정답은 아니라고 했어요. 왜냐하면은 뭐 이렇게 풀어서도 맞출 수도 있고 몸으로 조금 더 가져가서도 맞출 수 있다 보니까 이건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적으로 해보시고, 아, 힌지를 풀었을 때 더 맞네? 아니면 몸을 더 가져갔을 때 더 맞네? 이런 걸 좀 느껴보면서 본인의 스윙을 찾아가는 게 저는 더 옳다고 봅니다. 정말 골프가 어려운 게 이렇게 미세한 차이에 자기 신체적 차이, 그리고 스윙의 궤도 차이, 이런 거에 의해서 공이 똑바로 가고 안 가고가 또 차이가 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힌지를 푸는 양 자체도 누구는 자기 신체 구조상 더 푸는 사람이 더 맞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더 끌고 오는 사람이 더 맞을 수도 있고, 이렇게 정말 너무 복잡한 거예요. 근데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가이드 자체를 드린다면, 아이언 같은 경우는 힌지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가져가는 부분이고 임팩트 때까지, 그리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어쨌든 공이 떠 있고 하기 때문에 이미 로우 포인트를 지나서 힌지를 유지한 상태로 지나서 그 다음에는 이걸 조금 더 풀지 아니면 몸을 더 가져갈지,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더 맞는 방법을 찾으시면 된다는 포인트입니다. 저는 제가 했을 때는 힌지를 끝까지 유지하면 결국에는 슬라이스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풀어서 치는 느낌으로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게 너무 일찍 풀리면 훅구질이 나오고, 결국 너무 늦게 풀린다고 하면 또 슬라이스가 나오니까 이 타이밍 맞추는 게 결국에는 연습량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근데 그래서 골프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천상계인 PGA 프로들조차도 오비가 나고 하니까 뭐 얼마나 여러분들이나 저나 열심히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승현 프로님 스윙은 우선 테이크백부터 피니시까지 돈 것 같아요. 지금까지의 영상만 보셔도 충분한 효과를 거두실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댓글로 도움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댓글들이 정말 힘이 되고요. 여러분의 실제 후기가 영상 만드는데도 다른 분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You know I don't play right, right. I put up a good fight. Just give me the word, uh-huh. You know I don't play right. You know I don't play right. You know I don't, you know I don't, you know I don't play, play.
다음 영상은 우리나라 그 장타왕 최종환 프로님의 장타 레슨입니다. 장타 레슨이기도 하지만 무조건 뭐 장타 무조건 멀리 보낼 거야가 아니라 힘을 쓰고 클럽을 어떻게 다뤄야 더 멀리 가는지에 대한 메커니즘을 알려주십니다. 그럼 오승현 프로님은 더 이상 안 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다다음 주에 또 레슨 받으러 가니까요. 배우고 오면 또 공유 드리겠습니다. 지금 오승현 프로님에서 레슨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뭐 성대 결절에 감기에 몸이 이렇게 병나셨다고 하네요. 여러분들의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면 모든 레슨 컷편집본 full 버전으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최종환 프로님 컷편집 full 버전도 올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하셔서 미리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